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마지막 주 화장품과 테크 금융산업의 주요 리포트를 간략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K-뷰티 소식입니다. 아마존이 주최한 뷰티인 서울 이천이십오 행사에서 K-뷰티 판매량이 일 년 새 무려 칠십 퍼센트 성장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현장에는 삼천오백 명이 참석하며 글로벌 확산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프랑스 칸에서 열린 세계화장품학회 아이에프에스씨씨에서는 아모레퍼시픽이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메이크업 솔루션을, 애경산업이 피부 지속력 개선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코스맥스는 한국 기업 최초로 기초연구 어워드를 수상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여기에 엘지생활건강, 애경, 스킨천사, 성분 에디터 등은 미국과 유럽, 일본 등에서 잇따라 글로벌 진출 확대 소식을 알리며 K-뷰티의 해외 입지가 한층 강화되고 있습니다. 콜마그룹은 경영권 분쟁 이슈가 이어졌습니다. 윤동환 회장이 제기한 임시주총 결의 가처분 신청은 법원에서 기각됐고, 윤상현 부회장은 갈등 해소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피알은 에이지알 부스터 롤러 상표권을 출원하며 디바이스 시장 확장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또한 롯데면세점은 중단했던 다이궁 거래를 재개하며 매출 회복에 나섰고, 감성코퍼레이션은 중국 파트너십을 통해 골프웨어 유통 확대에 나섭니다. 이외에도 경상남도와 비엔씨글로벌은 우즈베키스탄에서 투자 협약을 체결하며 현지 생산 거점 마련에 나섰습니다. 수출 성적표도 주목할 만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이십일까지 화장품 수출액은 육억 오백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미국은 삼십칠 퍼센트 성장, 유럽은 무려 오십칠 퍼센트 급증하며 고성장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중국은 여전히 전년 대비 감소세지만 전달 대비로는 오십칠 퍼센트 반등하며 회복 조짐을 보였습니다. 품목별로는 기초 화장품과 선케어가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특히 색조 화장품이 사십삼 퍼센트 늘어나면서 립과 아이 제품군이 글로벌 K-뷰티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금융업종에서는 업종별 희비가 갈렸습니다. 은행주는 영 점 사 퍼센트 오르며 숨고르기에 들어갔고, 증권주는 정부 증시 활성화 정책 덕분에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특히 키움증권이 십일 퍼센트 급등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반면 보험주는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반도체 시장에서는 공급 부족 이슈가 다시 불거졌습니다. 디디알사와 서버 디알에이엠 shortage 현상이 낸드까지 번지면서 가격 상승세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랠리가 최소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목표 주가도 각각 구만 삼천 원, 사십삼만 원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오늘은 K-뷰티의 글로벌 약진과 화장품 수출 호조, 그리고 금융 반도체 업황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